March along, sing our song with the army of the free. Count the brave, count the true, who have fought to victory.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Count off the cadence loud and stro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카이 진학교육 기획팀장 전현욱 예비역 대위입니다. 여러분들 우선 일 차 시험 사관학교 입교의 팔 부 능선인 일 차 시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기에 여러분들의 이 차 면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우리 스카이 진학교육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영관급, 위관급으로 이루어진 전문 강사진들이 여러분들의 이 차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이제 자료를 준비하고 여러분들의 입시를 도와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룰 분야는 안보 이슈, 시사 현안 분야입니다. 우선 면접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지원동기서, 생활기록부 부분이고, 그다음에 국가관 안보관, 그리고 시사 이슈 부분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커리큘럼을 보시게 되면 어, 일 단계부터 팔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 단계부터 삼 단계는 인적성 분야, 그리고 사 단계부터 팔 단계는 시사 안보 분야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시사 안보 분야가 더 준비를 해야 될 게 많다는 거 어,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앞에 띄어져 있는 세부적인 커리큘럼들은 현장 강의를 위주로 어, 짜여져 있는 커리큘럼이고, 이 커리큘럼, 이 커리큘럼은 어, 실시간 화상 강의 그리고 인터넷 강의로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맡고 있는 안보 이슈 시사 현안 분야에서 우리 데이터베이스에는 한 삼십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그 맛보기로 제일 강에서는 탈북자, 대북전단 살포 이 이 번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우리 지금 삼십여 가지 대표 문제 안에는 당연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 가자지구 하마스와의 전투 등 많은 이슈들, 그리고 해군에서는 경항모, 핵잠수함, 그리고 공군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그다음에 육군에서는 방산에 관한 이슈까지 모두 다 다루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 스카이 진학교육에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자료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우선 간단하게 오늘 수업을 그냥 간단하게 진행을 해볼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번 항목 탈북자 대북전단 살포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기서 굉장히 과거 자료만 가지고 왔어요. 그 이유는 가장 최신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는 거를 이 자리에서 가르치려고 하는데, 어, 네이버나 위키피디아 등 검색할 수 있는 자료에서 탈북자 대본전, 탈, 어, 대북전단 살포라고 치기만 하면은 최신 어, 기사들과 어, 정보들이 나옵니다. 당연히 그 내용을 보면은 어, 이십사 년 유월 사일에 어, 대한민국 정부가 구일구 어, 군사 합의를 전부 효력 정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왜 우리 정부가 중단했을까? 그러면 그, 그 내용들이 이렇게 적혀 있겠죠. 당연히 뭐 북한에서 탄도미사일을 계속 쐈고, 그 다음에 오물풍선을 지금까지도 날리고 있고, 민간 선박에 대해서 지피에스 교란을 시도하는 등 계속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적대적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아, 효력을 정지했구나. 그럼 언제까지 정지할까? 어, 남북한 상호 신뢰가 회복될 때까지 라는 우리 정부의 발표 기사까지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시면은 이런 관련된 방금 전에 얘기한 오물풍선, 계속 날리고 있는 이 오물풍선이나 지피에스 교란 등 차후에 이 강에서 이 강, 뭐 삼 강에서 다루어질 조금 더 심층적인 자료들 준비하는데도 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 그 예, 예전 자료부터 찾아보면 이천 년대 중반 탈북자 집단에서 대북전단 살포를 본격화하기 시작했고, 십사 년 시월에 대북전단 풍선을 타겟으로 북한군이 고사총을 발포하면서 남북 간의 총격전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십오 년 일월에 이 사건을 가지고 의정부 지방법원에서는 어, 당국의 살포 제재는 적법하다라고 판결을 내렸지만, 정부에서는 어, 사법부 판결은 존중하지만 기존 기조를 유지하겠다라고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십오 년 팔월에 어, 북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상대로 어, 해당 행위는 전쟁 도발 행위이고 어, 대한민국은 불바다가 될 것이다 라고 위협을 했습니다. 어, 십육 년 삼월에도 대법원은 정부 세법 제재는 적법하다고 판결했던 사항이고, 이 이후에 최신화된 자료는 제가 초반에 얘기했듯이 구일구 군사합의가 지금 전면 주-, 어, 효력 정지가 되어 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어, 팩트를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면접이란 크게 두 가지 어, 항목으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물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찬반을 나눠서 어, 토론 형태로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강력한 근거입니다. 어, 대북 전단 살포에 대해서 찬반 입장인데, 어, 찬성 측은 당연히 북한 주민 변화를 유도해야 되고 우리가 대북, 그러니까 대북 관계에서 주도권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유효한, 유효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북한이 어, 대한민국을 불바다로 만들겠다는 그런 위협 때문에 우리가 이 전단 살포를 중단한다면 이건 주도권에서 우리가 밀린다, 상실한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 전단 살포를 해야 된다. 거기에 찬성한다. 라는 근거. 그리고 두 번째 근거는 어, 탈북자들 그들에도 표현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 자유를 침해하면 안 된다는 근거. 세 번째로는 북한, 우리가 이러한 활동을 하면서 북한 인권 문제를 전 세계에서 어, 국제기구들이 어, 계속 주목받을 수 있는 효과들이 있다는 점, 이 점들을 들어서 찬성 측을 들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어, 반대 측면에서는 어, 북한을 자극을 하게, 되, 하게 되기 때문에 어, 남북관계가 악화될 수가 있고 국지전을 초래가 우려가 된다라는 측면, 그리고 전단 살포의 효과가 생각보다 저조하고 어, 우리 남남 갈등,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끼리의 싸움이 더 크다. 그러, 그걸로 인한 부작용이 어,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번에 그 관련 근거, 근거였던 어, 남북 간 총격전 발생하면서 주민들이 반발이 있었던 점, 실제로 있었던 점이 있, 있기 때문에 어, 주민의 생명권이 위협되고 또한 주민의 반발이 있을 수 있겠죠. 그걸로 인한 부작용이 있다. 세 번째 근거로는 국가안전보장 또는 공공복리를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어느 정도 어, 표현의 자유를 어느 정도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는 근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보다 어, 가장 중요한 면접 포인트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 정답이 있는 질문은 너무 명확한 질문들이고, 이런 시사 현안에 대한 질문들은 대부분 정답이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정확한 근거 그리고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는지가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면접관님과 토론을 하고 의사소통하는 과정을 보면서 면접관님들이 여러분들에 대한 평가를 진행을 하게 되고, 보통 구성이 이제 여러분 질문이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한쪽 입장을 전달하게 되고 면접관님들은 그에 대한 재반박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재반박해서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답변이 여러분이 그냥 학생의 신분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관생도고 군인으로서의 답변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어, 지금 하고 있는 대북전단 살포를 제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면접관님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 대북전단 살포가 이루어지면서 우리 온라인에서 우리 국민들 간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다. 어, 이렇게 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 찬성이든 반대쪽이든 어느 쪽 어, 편을 들어서 설명하면 되겠죠. 충분한 논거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찬성을 한다라는 기조로 들어가, 들어간다면 어, 탈북자들 뿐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대북 관련된 어, 집단이, 집단에서도 똑같이 어, 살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 그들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은 맞지 않고 어, 자유를 지키는 것이 군인의 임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어, 대북전단 살포가 지수, 어, 대북전단 살포에 대해서 어, 찬성합니다 라고 답을 했을 때 면접관님들은 당연히 준비해온 답변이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계속해서 전단 살포를 하게 되면 북한에서는 옛날에 불바다를 만들겠다고 했고, 그리고 자극을 해서 뭐하냐, 우리가 남북관계가 악화되고 혹시나 국지전이 초래될 수도 있까, 있다. 이 경우에 더 큰 피해 아니냐 라고 얘기, 얘기를 재반박 질문을 던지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재반박에 대해서 당황하지 말고 이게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면접관님이 원하는 답을 했기 때문에 다시 재반박 질문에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황하실 필요 없이 마지막 기회를 잘 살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답을 해야 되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군인으로서의 답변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어, 면접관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제가 사관생도가 되고 나중에 정예장교가 돼서 제가 해야 될 일은 어, 훈련, 교육 훈련에 매진하고 혹시나 면접관님께서 말씀하신 국지전이 일어났을 때 제 맡은 바 임수를, 임무를 다하는 것이 저는 군인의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마무리하면 여러분들은 백 점짜리 면접을 하게 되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요구하는 질문은 시사현안에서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관심을 가졌던 분야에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노력을 가지시고 그 데이터대로 면접관님이 물어보셨을 때 자신 있게 답변하는 태도, 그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짧게 일 강에서는 요 정도로 얘기를 할 거고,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면접에는 각 군 공통적인 항목들, 뭐 안보관, 국가관도 있지만 각 군별로 특성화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문 강사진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육군사관학교 팀에 우리 국방부, 국방부 공보장교, 정훈장교 출신인 명건재 대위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평가위원장님이신 주정대령님, 그 작년에 이제 주정대령님이 우리 어, 스카이 진학에서 어, 학생들 가르치던 사진이고요. 해군사관학교 담당은 저, 그리고 정보통신장교 어, 김희주 중령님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김희주 중령님이 실제로 어, 수업하시던 내용이고요. 공군사관학교는 이제 공군사관학교 여생도 일 기 박경혜 소령님이 준비하고 계시고, 어, 물론 최관석 대령님도 같이 공군사관생도들 어, 이제 후학 양성을 위해서 열심히 부단히 노력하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작년에 최관석 대령님 어, 수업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어, 국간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임관 후에 여러분들이 육군, 해군, 공군으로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각 군에서 중요한 포인트들, 군을 이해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모아가지고 국간사 이제 면접을 위해 준비를, 어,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다만 국간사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은 비중이 여생도기 때문에 여군 장교이신 박경혜 소령님이 전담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게 되면 가장 강력한 무기는 여러분들 경험에서 나온 겁니다. 경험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고 눈빛에서 명확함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스카이 진학에서는 어, 실제로 그 현, 현충원 그리고 장군묘지를 이렇게 장군묘역을 가서 실제로 방문을 하고 어, 천안함, 이암, 그 평택에 있는 해군 천안함도 방문하면서 여러분들의 경험까지 쌓고 혹시나 모를 그런 면접 질문들에 대해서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이제 일 강을 간단하게 마치고 조금 더 상세하고 디테일한 자료들 그리고 정보들은 이 강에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일 차 시험을 진심으로 합격을 축하하고 이 차 시험 저랑 우리 전문 강사진들과 준비 잘 하셔서 합격이, 합격이라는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어, 다 같이 준비 잘 해봅시다. 감사합니다.